들으면서 적으면 될 거야, 정음아. 자, 할게요. 팔십육 쪽 삼십구 번 답은 이백 명.
잠시만요.
네. 삼십구 번 이백 명. 전체 학생 오백 명을 조사했는데 중식을 좋아하는 학생이 몇 명이냐요. 일단 일식은 각도를 알려줬고 한식은 퍼센트를 알려줬어. 근데 중식은 명수를 물어봤어. 난리 났네.
아이고.
<laughs> 어, 일단은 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전부 다 각도를 맞춰놔서 구하든지 아니면 전부 다 퍼센트로 맞춰놓고 구하든지. 근데 얘는 풀이를 봤더니 퍼센트로 맞춰놓고 계산을 했네요. 그럼 우리도 따라가겠습니다.
잉.
일식의, 일식이 각도지? 그럼 오십사 도가 몇 퍼센트인지를 구하는 게 먼저.
네.
얘들아, 오십사 도가 몇 퍼센트인지 구하려면 전체 몇 도?
삼백육십 도.
삼백육십 도.
그렇지. 그러면은 뭐 곱하기 백 하면 돼요?
삼백육십 분의
분의
오십사.
어.
오십사 곱하기 백.
오십사 곱하기 백.
그치. 삼백육십 도 중에 일식이 오십사 도니까 그거가 몇 퍼센트인지 요렇게 하면 되겠지? 계산하면 몇 퍼센트 나와?
십오 퍼센트요.
십오 퍼센트.
그렇지. 그럼 자동적으로 중식 퍼센트도 구할 수 있겠지? 그래서 동그라미 일 번은 십오 퍼센트고 중식
사십,
어, 십오 퍼센트 맞았어.
퍼센트 어떻게 하면 돼, 얘들아? 중식은?
사십, 아, 중, 백, 백 빼기 사십오 더하기 오십사.
어, 사십오 퍼센트 아니, 샤사, 아, 사십오 퍼센트 더하기 십오 퍼센트
아니, 십오.
어.
더하기를 백에서 빼요.
아, 네. <laughs> 왜 이렇게 다 다급해?
나 뭐랬니?
천천히. 어, 천천히. 그럼 백 빼기 백 빼기 얼마?
아, 육십.
육십.
육십. 그럼 중식 몇 퍼센트?
사십 퍼센트.
사십도 맞았어.
그치.
뭐지?
그러면은 이 사십 퍼센트가 몇 명이냐 이거지?
왜 사 퍼센트?
네.
그럼 지금 중식이 몇 명의 사십 퍼센트야?
오백 명.
오백요.
그치? 그럼 오백 명의 사십 퍼센트니까 식 어떻게 세워요?
오백 명. 백분의 사십 곱하기 오, 오백,
어! 그치? 그치? 아니면 오, 뭐 오백 곱하기 백분의 사십 하던지, 아니면은 분모를 오백으로 맞춰놔서 분자를 답으로 쓰던지. <laughs> 제 계산 실수했구만.
아, 사백으로 곱해.
자, 답 몇 명?
이백 명.
이백 명.
그치. 그래서 답이 이백 명.
쌤, 저번 문제에 짜 약간 뇌에 남아가지고 오백을 곱해, 오백을 곱해야 하는데 사백을 곱했어요.
네. 하하. 하.
뇌리에 너무 남았나 보다. 다 맞았는데.
축하드립니다.
우리 채원이는
축하드립니다.
뇌에 너무 남았나 봐, 사백이.
이런. 자, 그 다음 사십이 번은 만 팔천칠백오십 건.
만 팔천오백.
오, 맞았네?
만 팔천칠백오십 건.
찍신이 강요하셨다.
다시 가시라 그래. 어, 오실 필요 없다 그래.
<laughs>
아니야, 뭐라, 잠시만, 한 번만.
만 팔천칠백오십 건.
어, 어, 만 칠천이백오십.
일팔칠오영 건.
일팔, 일팔.
자, 어, 발화 요인별 화재 발생 건수를 조사했는데요. 불분명한 요인으로 발생한 게 삼천 건이라면 부주의 때문에 발생한 게 몇 건이냐 했네요. 일단 부주의 빼고는 다 백분율 알고 있으니까 부주의부터 백분율 구해야겠죠?
음.
어, 부주의 퍼센트 어떻게 구하면 돼? 그냥
이십사 플러스 십일 플러스 팔 플러스 칠 빼기 칠 빼기 백.
를 빼기 백이 아니라 백 백이겠지?
백, 백 빼기 백 빼기.
어, 네네, 좋아요. 백 빼기 이십사 더하기 십일 더하기 팔 더하기 칠. 여기 뒤에 거 더하면 얼마야?
오십.
얼마?
오십.
오십? 그럼 백 빼기 오십이니까 얼마?
오십.
그치? 그럼 부주의가 오십 퍼센트까지 라는 거 우리가 알아냈는데 문제 보면은 뭐가 삼천 건이라고?
음.
불분,
불분명.
그치?
불분명한 요인.
불분명이 삼천 건인데 부주의가 몇 건이냐? 지금 불분명이 띠그래프 보면 몇 퍼센트였어?
팔 퍼센트.
그치? 그럼 팔 퍼센트가 삼천 건인데 우리가 구하려는 건 부주의야. 근데 얘를 오십으로 만들기엔 번거로우니까 일 퍼센트의 건수부터 구하겠다 이거네요. 나누기 몇 하면 돼? 어?
삼천 나누기 팔.
그치? 팔 나누기 팔이 일이듯이 삼천에다가도 나누기 팔 하면 되겠죠? 그럼 삼천 나누기 팔은 될 거 아니야. 이거 몇 건?
삼백칠십오 건.
그치? 나눗셈은 할 수 있으니까. 그러면 일 퍼센트가 삼백칠십오 건이야, 건. 근데 우리는 불분명이 아니라 부주의. <laughs> 부주의는 몇 퍼센트라고?
오십 퍼센트.
오십 퍼센트.
그치? 그럼 오십 퍼센트가 몇 건인지 어떻게 하면 돼요?
오십 곱하기 삼백칠십오.
곱하기 삼.
그치?
삼백사십오구나.
어, 일 퍼센트 거에다가 오십 곱하면 되겠지? 곱하기 오십. 곱셈 잘 하시고. 그래서 답이?
만 팔천칠백오십 건.
만 팔천칠백오십.
그렇지.
아니, 아, 나누기를 잘못했네.
건. 이해가 안 되진 않지?
다른 거. 네.
채연이 왜 자꾸 잘 되다가 어디서 꼬이는 거야?
마지막에 꼭 삼 번에서 꺼야 돼.
아, 잘해야지.
왠지 문제를 잘못 봤다.
잘했어야지. 으이그, 으이그.
잘했어요.
잘 했는데 계산은 잘 못하고 있는 거예요, 얘가.
자,
아, 그, 근데 저 삼십구 번 말할 게 하나 있어요.
삼십구 번?
네, 저 그 오, 이, 아니, 억울한 게 아니라 일식을 오십 각도로 하는 거잖아요.
좀 억울한가 봐.
일식을 구할 때.
어, 어,
저 어떻게 했냐면 뒤에 장 가가지고 그 이십오, 영 이렇게 나누인 거 있잖아요.
어.
그거 보고 아, 이거는 십오 퍼센트구나.
아이,
이렇게 알아.
재윤아, 이 십사 씨 어제 봐서 십오 퍼센트야.
넘어갈게요. 못 들은 걸로 할게. 자, 사십오 번은 삼십육 명, 아, 서른여섯 명.
네, 삼십육 명?
네, 서른여섯 명.
<laughs> 왜 이래?
<laughs> 자, 서른여섯 명. 어, 우리말이 좋아. 자, 미나네 학교 육 학년의 남녀 학생 수랑 여학생이 체육 시간에 하고 싶은 운동을 조사했고요. 육 학년이 이백 명일 때 체육으로 피구하고 싶은 여학생을 물어봤어.
우리 반에 겁나 많아요.
그럼 일단은 여학생이 몇 명인지 알아야 피구 인원을 구하겠지.
네.
<laughs> 오늘 세은이 리액션 좋네? 아, 좋아요. <laughs> 자, 남학생은 퍼센트 알고 있으니까 여학생 퍼센트 바로 구할 수 있지?
네.
어, 여학생 퍼센트, 전체 여학생. 전체 여학생 퍼센트. 백 빼기 저기요? 세은아 왜 리액션 좋다 말았어?
백이 오십오,
어, 백 빼기 남자 퍼센트, 여학생 몇 퍼센트?
사십오 퍼센트.
그렇죠. 전체 중에 여학생이 사십오 퍼센트래요.
왜 이렇게 적어?
그럼 몇 명 중에 사십오 퍼센트라는 거야?
이백 명 중에요.
그렇지. 그러면 전체 여학생 인원수 몇 명의 사십오 퍼센트? 이, 저기.
이백 명이 사십오 퍼센트.
<laughs> 이병헌을 사십오.
나 혼자 말하는 거 아니지?
네.
자, 식 어떻게 세울 거야, 얘들아?
이백 곱하기 백분의 이십오.
백분의 이십오.
그렇지. 아니 뭐 분모 분자 두 배에서 분자만 때려 저 떼오든가. 어찌됐든 몇 명?
오십 명. 아, 구십.
오십, 구십, 어?
어, 구십 명. 어? 잠깐만. 아, 이백 곱하기 전체 이백 명.
저요?
백분의? 아, 이십오?
이십오가 아닌 어떤지 예상하다.
사십오. 어, 사십오. 자, 몇 명?
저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.
저 망.
십 명.
구십 명.
구십 명.
네. 자, 그러면 전체 인원이 구십 명이야.
음,
근데 그럼 이제 왼쪽 그래프 해결됐고 오른쪽 그래프에서 피구가 몇 명이냐 이거죠.
네.
네.
근데 오른쪽은 지금 다 여학생이잖아.
네.
그러면 피구 몇 명의 사십 퍼센트야?
이백.
구십에 사십오.
그치? 그치?
구십 명이.
그치? 그치? 어. 피구 인원수는 여학생, 여학생의 사십 퍼센트잖아. 이거 이해되는 거지, 얘들아?
네.
어. 근데 여학생이 몇 명이라고?
구십 명.
그치? 그럼 우리는 구십 명의 사십 퍼센트 구하면 답이겠네?
네.
식 어떻게 세웠어?
구십 곱하기
백.
분의 사십.
사십.
이거 하면 되겠죠? 공 지우고 공 지우면 답이 몇 명?
삼십육.
그렇지.
삼십육 명.
그래서 최종적으로 서른여섯 명.
어, 채연이 왜 저래? 채연이 왜 저러지? 진짜 왜 저러지?
왜 스스로한테 그래?
책을 잘 써놓고 왜 계산을 이상하게 하지? 그리고 음...
정리해 두시고.
오늘 좀 과로했나 보구나, 너.
아니야.
자, 사십팔 번은 백이십 명.
아휴, 이거 맞아야 돼 진짜.
나와 있어. 응. 백이십 명.
어.
자, 창원의 학교 학생 삼백 명을 조사했는데요.
삼백 명이나 밖에 안 된다고?
독, 독, 저 뭐야, 취미가 독서인 학생 수가 운동인 학생 수의 두 배다. 독서가 운동의 두 배다.
네.
그래서 독서가 몇 명이냐 했어요.
네.
일단 독서 퍼센트부터 구해야겠네요.
네.
음흠. 자, 독서 퍼센트 백에서 다 어떻게 하면 돼요?
아, 운동부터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운동?
운동부터 그
운동인데요?
아, 그래요. 아, 그럼 둘 다 구해야겠네.
네.
아니, 채연이 그냥 말하면 되는데 왜 그렇게 말해?
아, 오케이. 자, 독서가 운동의 두 배다. 독서가, 나 운동 나와 있는 줄 알았어. 운동의 두 배다. 그러면 지금 우리가 구하려는 게 독서, 독서, 오케이. 그러면은 봐봐 얘들아. 운동을 내가 그냥 편하게 세모라고 할게. 그럼 독서는 뭐 곱하기 이?
세모 곱하기 이.
세모 곱하기 이.
곱하기
그치? 그럼 독서는 세모 곱하기 이. 이거, 이거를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그럼 전체가 독서, 컴퓨터, 운동, 악기, 기타니까 백에서 일단 아는 애들을 먼저 빼야겠죠?
네.
어. 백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랑 십 퍼센트랑
네.
오 퍼센트.
오 퍼센트.
오 퍼센트 감사합니다. 얘들아, 이, 얘네들을 빼면 뭐의 값이 나오는 거야?
독서와 운동의
독서, 운동.
독서 합.
그치? 어, 둘 중 하나만 나오는 게 아니라 둘의 합이 나오는 거겠죠?
네.
이거 백 빼기
사십.
얼마?
사십.
사십?
사십.
음. 일단 결과는 얼마야?
육십.
육십.
육십이지.
네.
근데 육십 퍼센트가 뭐와 뭐야?
독서와 운동의 합.
독서와 컴퓨터 운동의 합.
그치? 독서와 운동의 합의 퍼센트가 육십 퍼센트래요.
나 진짜 이상하게.
네.
근데 우리 아까 막 세모로 둔 거 있잖아.
네.
그거를 좀 적용해 볼게요. 둘 중에 누가 세모야?
운동.
운동.
그치? 운동, 운동 세모. 독서는 세모?
곱하기
곱하기 이.
그치? 곱하기 이. 세모 곱하기 이랑 세모랑 더하는 게 육십이래. 근데 이거 세모 몇 개?
네.
세 개.
세 개.
그치? 그럼 세모 세 개가 육십. 그럼 세모는 얼마?
이십.
이십. 근데 이게 운동이야, 독서야?
온도.
운동.
운동이지? 그래서 동그라미 일 번이 이십 퍼센트네요.
네.
와.
줄다.
어, 어, 동그라미 일 번이 가장 길어. 자, 그러면 자동적으로 독서 퍼센트 이십에다가 어떻게 해야 돼?
나 왜 저렇게 줄었지? 저 그럼 곱하기
그렇지. 이십 퍼센트의 두 배라 했으니까 몇 퍼센트?
사십 퍼센트.
사십 퍼센트.
사십.
그렇지.
오.
이렇게 하고 그래서 독서가 몇 명이네요?
이번 절
네.
몇 명의 사십 퍼센트?
사, 백, 네.
그, 그 삼백 명의 십 퍼센트.
삼백 명의 사십 퍼센트.
그치. 삼백 명의 사십 퍼센트. 십.
삼백 곱하기 백분의 사십이요.
그렇지. 삼백 곱하기 백분의 사십. 그래서 답이?
백이십 명이요.
백이십 명.
그렇지. 백이십 명. 이해됐을까?
네.
네. 그래서 이거 뭐 도형으로 두는 거 많이 애용하세요.
네.
이게 실수 줄이는 빠른 방법이야.
쌤 조금만 듣다가 감사합니다.
음.
아이, 감사합니다.
아, 예, 별 말씀을요.
아.
선생님, 저 사십이 번
어.
저 전체가 삼천 권인 줄 알았어요.
어.
전체가 삼천 권인 줄 알았어요.
아. 문제 잘 봐야지.
아, 근데 저,
아이고. 페이크 되게 많을 거야, 얘들아, 이거. 응.
저,
페이크다.
어.
문제가 생명이야.
그, 또 울분을 토할, 울분이 아니라,
문제를 잘.
어.
좀 쌤한테 이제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.
안 보여요.
네.